레트로 감성이 우리네 아재들을 제대로 흥분시켜주는 곳. 감칠맛 끝내주고 쫄깃쫄깃한 식감이 예술의 경지에 다다른 이 집의 시그니처 간장족발 시켜주면 국물 제대로 우려주신 부추 팍팍 올라간 순댓국이 서비스로 나와주고, 두 번째 시그니처 메뉴 묵은지가 올라가버린 막국수까지 먹어주면 소화제가 그야말로 무한대로 들어가 버리는 인천 최고의 간장족발 맛집으로 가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한 끼 맛있게 먹자 아재 한 끼 인사드립니다. 지난번 물닭갈비 영상 찍으러 이 동네 왔다가 인천 지하철 이 호선 계단에 질려버렸는데 오늘은 센스있게 엘리베이터 이용해버렸다고 봐야죠. 오늘 소개해드릴 이 집 인천 서구 가정동에 위치해 있고 대중교통 이용하실 분들은 석남역에서 내리시면 되는데요. 간판에서 풍겨나오는 레전드 맛집 포스 느껴지십니까? 인천의 대표 노포 중 한 곳인데요. 저 아재 한 끼도 야들야들하고 고소한 족발 생각날 때면 무조건 이 집 방문해버린다고 봐야죠. 이른 시간임에도 불구하고 약간의 웨이팅을 하고 자리에 겨우 앉을 수 있었는데요. 아주 그냥 이 동네 아재 아지매들 다 모인 듯 바글바글합니다. 차림표는 한번 슥 훑어보시고요. 오늘 제가 시켜먹을 메뉴들이 이 집의 시그니처들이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길 당부드립니다. 가게 곳곳에 추억을 새록새록 떠오르게 해주는 녀석들이 벌써부터 기분을 좋게 만들어주는데요. 특히 이 델몬트 주스 유리병이 진한 추억에 빠져들게 해주네요. 저 어릴 때는 슈퍼에 가져다 주면 사장님이 이백 원을 주셔 새콤달콤 두 개로 물물교환하곤 했었는데 다들 기억나시죠? 기억나시는 분들은 지금 바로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눌러주셔야 한다고 봐야죠. 밑반찬은 나와줄 녀석들이 깔끔하게 딱 깔려주고 이 방금 담은 겉절이가 아주 실하고 맛있네요. 이 집 방문하시는 분들은 보통 족발을 마주하기 전에 소화제 두 병 정도는 일단 비워버리시는데 그 이유가 바로 서비스로 나와주는 이 순댓국 때문입니다. 제대로 우려난 이 녀석에 부추를 넘치도록 담궈주시니 저 역시도 참을 수가 없어 바로 소화제 주문에 가 말아버리기 시작했습니다. 한 잔 꺾어주고요. 뒤이어 바로 나와주는 이 녀석, 특이하게 묵은지와 마늘 후레이크가 올라가준 막국수인데요. 비주얼부터 사람 환장하게 하는데 맛도 기가 막혀버립니다. 양념간이 딱 좋은 막국수 녀석 위에서 감칠맛 나는 묵은지가 리시브 해주고 톡톡 터지는 후레이크가 입안에서 스파이크를 때려버리니 완전히 김연경 저리 가라네요. 무조건 정말 무조건 드셔야 하는 메뉴고요. 소화제를 쉴 수가 없어버리네요. 자, 드디어 나와준 이 집으로의 발걸음을 신명나게 해주고 도저히 끊을 수 없게 만들어주는 메인 메뉴인 간장족발. 서울의 삼 대 족발 안 가본 곳 없지만 솔직히 인천 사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서울 언제 갑니까? 족발 먹자고 시간 내서 서울 방문할 수도 없는 노릇이고 그냥 이 집 방문하세요. 서울의 그 족발 맛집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는 퀄리티 지리는 집이 바로 인천에 있습니다. 최소 다섯 시간 이상 푹 삶아낸 족발들이 입에서 살살 녹아버리고 껍데기는 또 얼마나 쫄깃쫄깃한지 이빨 약한 아재들이 잇몸으로 씹어도 술술 넘어가는 보드람입니다. 이 집의 이름이 왜 온기족발인지 알 수 있게 해줄 만큼 맛과 향 그리고 식감이 따뜻한 온기를 제대로 머금고 있다고 봐야죠. 주종을 바꿔서 또 꺾어주고요. 탄수화물이 슬슬 부족한 찰나에 나와준 주먹밥, 날치알이 양껏 들어가 입안을 즐겁게 해주는데 사실 이 녀석마저 미치도록 맛있다고 하면 거짓말인데 이렇게 이 집에 족발 소스를 얹어 먹어서 맛있다고 하면 이건 거짓일 수가 없습니다. 치킨 업계에 치밥이 있다면 이 집에는 족밥이 존재감 오져버린다고 봐야죠. 소화제 꺾으면서 쌈도 야무지게 싸묵고 순댓국이 식어버려 리필을 부탁드렸더니 친절하게 리필해 주십니다. 소화제를 계속해서 꺾을 수밖에 없게 만들어주는 집이네요. 델몬트와의 의리를 지키기 위해 보리차도 싹 비워버렸고 또 다른 손님들을 기다리는 족발 녀석들을 극히 한번 바라보고 훔쳐가고 싶은 비법 소스가 담긴 장독의 향을 쓱 맡아보며 조만간 족발 땡길 때 바로 방문해버리겠다는 다짐하면서 가게를 나왔습니다. 족발은 사만 이천 원, 막국수 만 이천 원에 사실 이날 족발을 추가 주문했었는데 절반 가격인 이만 천 원에 오더가 가능했고 주먹밥은 삼천 원에 먹었는데 여기에 소화제들을 더하니 약 십일만 원 정도가 나왔네요. 성인 다섯이서 배가 터지도록 먹었는데 가성비도 양호하다고 볼 수 있었네요. 포장은 삼천 원 할인이 되니 참고하시고요. 간판부터 가게 내부 그리고 깔리는 상부터 레트로 감성 진하게 배어있고 간장 베이스의 달콤한 소스가 보들보들한 족발을 와락 감싸 안아 사람 환장하게 해주는 간장 족발에 묵은지 마늘 후레이크가 토핑으로 올라가 버린 두 번째 시그니처 막국수, 서비스로 나와주는 리필도 가능한 순댓국에 마무리 탄수화물 족밥까지. 거의 뭐 조합 자체가 도쿄올림픽 여자배구 국가대표 뺨칠만한 오늘의 맛집 어떠셨나요? 델몬트병은 아무리 탐나더라도 훔쳐가지 마시고요. 이제 곧 휴가철이 시작되니만큼 날씨도 더워집니다. 항상 건강들 유의하시고요. 한 끼 맛있게 먹자. 아재 한 끼는 계속됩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